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칠일 화요일 아침 매일성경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앞부분 십구 절과 이십 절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 중보자는 한 편만 위한 자가 아니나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율법은 무엇이냐, 율법은 무엇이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계속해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그 복음과 율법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것을 비교하면서 그 율법은 이제 끝이 나고 복음 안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세계 안으로 우리는 들어왔다. 그래서 더 이상 율법의 종이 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율법이 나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율법을 통해 구원에 이룰 수는 없다는 것이죠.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지침이고 또 윤리적 기준이고 또 신앙의 표대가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내용이지만 유대인들은 그것을 붙잡고 자꾸 구원에 이르는 것처럼 말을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주님께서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으로 들어감으로 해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자유를 누리고 복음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이야기하면서 왜 갈라디아 교인들은 자꾸 더 또 율법에 예속되려고 하고 율법의 종이 되려고 하느냐 이렇게 책망하면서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그렇다면 율법은 무엇이냐? 그러면 하나님 왜 율법을 우리에게 믿는 자들에게 주셨느냐? 이것에 대해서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율법은 그럼 어떤 기능을 하고 또 도대체 믿음과 복음과의 이 관계는 무엇인지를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설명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그럼 왜 율법을 주셨느냐? 조금 전에 말했듯이 십구 절과 이십 절을 제가 읽었는데요. 십구 절 보면 그런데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졌다. 인간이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타락해서 죄악이 들어오면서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 율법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그 은혜의 동산 안에 살다가 이제 하나님의 그 유일한 법인 선악과를 범함으로 인해서 타락했기 때문에 죄의 노예가 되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도록 기준을 정해 주려고 율법이 주어졌다는 것이죠. 거기에 십구 절 중간에 보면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그래서 이 범법하고 죄가 들어오므로 이 율법을 통해서 제어하는 것이죠. 이것은 죄고 이것은 죄가 아니다. 또 율법을 넘어서면 죄고 율법 안에 있으면 죄가 아니다. 이런 기준을 마련해 줬는데 이 율법의 기능은 결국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셨다. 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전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약속하신 자손이 오기까지다. 약속하신 자손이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씨로 오신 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약속한 한 아들이 오기까지 그 기능이 발휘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가 증기기관차를 타고 다니는 시대가 아니죠. 이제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다닙니다. 아주 전기를 통해서 빠르게 이렇게 이동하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타고 이동수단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증기기관차를 타고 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그것은 처음 개발되었을 때 이 석탄을 통해 증기를 발생해서 에너지가 되고 또 이렇게 움직였듯이, 그러나 그 다음 기차들이 나오면서는 점점점 발달되었어요. 지금은 이제 케이티엑스 타고 우리나라도 이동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동안은 무엇이냐? 그동안에 이 케이티엑스가 나오기 전에 그런 이 기차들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것처럼 그리스도가 오시기까지 그 믿는 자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기준과 표대와 그 말씀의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율법의 기능이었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서 두 번째로 율법의 그 기능과 한계에 대해서 계속 설명합니다. 그럼 율법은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이 있었고 또 그 한계는 무엇이냐. 이십일 절에 보면요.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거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그럼 약속과 그 말씀과 반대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도 하나님이 주신 법이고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타락된 인간의 죄성을 제어하기 위한 이 안전장치일 뿐이지 그걸 통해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었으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주려 함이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어 버렸다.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볼 때 모든 인간은 사실 죄악의 유전을 안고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제어하지만 우리는 또 율법을 넘어 죄를 짓는 것이죠. 이미 마음속으로도 욕망을 따라 죄를 짓듯이 우리가 율법을 백 퍼센트 지킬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결국은 율법의 한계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법이 생기기 전까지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떤 한 자세로 신앙을 생활을 하는지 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방종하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정말 나의 죄악도 있고 또 선한 방향도 있지만 정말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되고 회개되고 나는 생명을 누리고 자유를 누리는 자인지, 아니면 여전히 아직도 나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내 열심이 부족하고 또 막 이렇게 율법의 노예가 돼가 늘 두려워하는 것인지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내가 믿는 것이 그리스도 안의 믿음인지 아니면 아직도 율법 안에서 죄의 두려움과 또 사망의 두려움으로 살고 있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과 율법의 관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오기 전까지 율법은 그 기능을 발휘했고 또 예수님 안에서는 이, 이 율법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자녀로 되었기 때문에 이제 율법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었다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요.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느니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죠. 믿음. 믿음이 온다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 우리는 율법 아래 매인 바 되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혔다. 갇혀 살았다는 거예요. 그 법 안에 어떤 동물이 우리 안에 살듯이 갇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가 오시고 우리는 믿음의 법으로 해방이 되고 이제 자유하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도요. 이같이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구체적인 그 믿음과의 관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 초등교사가 이 지도하듯이 율법을 통해 우리를 어디로 가느냐? 그 율법 자체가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율법으로는 안 되는구나. 내 의로는 한계가 있구나 하면서 그리스도께로 나아가게 해서 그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포함되면서 우리는 구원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깨끗하다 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에 믿음이 온 후로는 우리가 초등교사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율법 아래 있지 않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지 말라는 게 아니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자유하면서도 또 하나님의 교훈과 구약 신약의 모든 성경의 말씀을 순종하지만 구약의 사람들, 또 특별히 유대인들처럼 막 그걸 억지로 지키고 안 지키면 막 위선을 하면서까지 지켜서 그렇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보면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적인 옷, 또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포함됐다는 겁니다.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 대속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비칠 때 우리 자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비치면서 그렇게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너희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참 놀라운 진리를 사도 바울이 오늘 선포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그리스도에 하나이다. 거의 혁명적인 선언입니다. 그 당시 신분 사회였고 종이 있었고 주인이 있었고 여자는 거의 나서지 못하고 율법에 보면 남자가 거의 머리 역할을 하고 이런 시대에 유대인이나 헬라인, 즉 이방인이나 이방인을 개처럼 여기던 그런 유대인들에게 이 선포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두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이 이런 자유를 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과 또 인종과 또 민족과 종교를 떠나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모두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거 혁명적인 이야기인지 몰라요. 지금 우리가 이 자유로운 시대에 듣는 것과 그 당시에 이런 신분과 남녀와 또 유대인과 헬라인의 차별이 있을 때 이것을 듣는 것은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 오기 전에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모두 구별되고 또 분리되고 하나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는 믿음으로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안에서 하나가 되고 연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남녀노소 또 모든 인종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고 선언하면서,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고 그리스도라면 것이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하나님이 주실 영적 축복들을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영적으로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된 위치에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이 얼마나 강력한 이 무기고 또 얼마나 강력한 힘인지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자유롭게 살아가는 시대에 살지만 우리는 또 영적으로 보면 여전히 율법 아래 있습니다. 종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아들이 되었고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율법을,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지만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그리스도께로 우리를 인도해서 우리를 구원시키는 것은 그 율법의 역할이 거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한 것은 그리스도의 또 그분의 복음과 성령입니다. 여러분, 율법이 생명과 구원을 줄 수 없듯이 우리가 우리의 공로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참 자유와 생명, 구원을 주시고 영원한 행복과 자유를 주시는 분임을 알고 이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믿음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죄를 깨닫고 우리의 한계를 깨닫고 주님 안에 자유를 누리도록 부르는 그러한 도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 종의 영성이 아닌 아들의 영성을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 자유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마음대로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러한 자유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